연중 제십일 주간 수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에는 천주교대전교구 신례원 성당 주임 이건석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육 절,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의로인을 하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그렇지 않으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에게서 상을 받지 못한다. 그러므로 네가 자선을 베풀 때에는 위선자들이 사람들에게 칭찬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듯이 스스로 나팔을 불지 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기들이 받을 상을 이미 받았다. 네가 자선을 베풀 때에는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라. 그렇게 하여 네 자선을 숨겨두어라. 그러면 숨은 일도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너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너희는 기도할 때에 위선자들처럼 해서는 안 된다. 그들은 사람들에게 드러내 보이려고 회당과 한길 모퉁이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기들이 받을 상을 이미 받았다. 너는 기도할 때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은 다음 숨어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여라. 그러면 숨은 일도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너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너희는 단식할 때에 위선자들처럼 침통한 표정을 짓지 마라. 그들은 단식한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드러내 보이려고 얼굴을 찌푸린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기들이 받을 상을 이미 받았다. 너는 단식할 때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어라. 그리하여 네가 단식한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드러내 보이지 말고 숨어 계신 네 아버지께 보여라. 그러면 숨은 일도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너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라. 저는 오랫동안 이 말씀처럼 자신이 했던 좋은 일들을 감추는 것이 겸손이요 미덕이라는 생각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인가 억울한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사실은 누군가는 알아주기를 바랬던 게 진짜 제 속마음이었을 텐데 억지로 꾹꾹 눌러 참아왔던 게 분명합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이 수고를 내가 왜 계속해야만 하는지에 대한 의문과 공허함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속으로 하느님은 알아주시겠지 라고 생각하지만 결국 누군가 알아봐줘야 역시 하느님도 알아주셨구나 하는 실감이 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 말씀의 포인트는 왼손이 모르게가 아닌 오른손이 하는 것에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너희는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의로운 일을 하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하는 말씀처럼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의로운 일이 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위선에 대한 경고를 하시는 것이지 의로운 일을 감추라는 말씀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복음에 나온 자선, 기도, 단식 등은 그리스도인들의 기본 소양처럼 느껴지는 덕목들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마음이 내키지 않으면서 억지로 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렇지 않으면서 그런 척하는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자선, 기도, 단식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누군가에게 보여지고 인정받아야 끝나는 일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을 하려고 합니다. 그냥 그것만 하면 욕을 먹을 테니 제가 하고 싶었던 일들을 현재 있는 사목지에 도움이 되는 형태로 연결해서 하려고 합니다. 원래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이었으니 누군가에게 인정받지 못해도, 원하는 열매를 맺지 못해도 제법 스스로는 만족스럽게 마무리가 됩니다. 하는 과정도 즐겁기 때문에 소진되어 버리는 일이 적습니다. 무엇보다 그렇지 않으면서 그런 척을 안 해도 돼서 좋습니다. 스트레스도 적으니 주변 사람을 괴롭히는 일도 줄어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진짜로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 찾는 과정도 필요합니다. 내가 무얼 하고 살고 싶은지조차 느껴지지 않던 시절이 있었기에 찾는 것이 쉽지 않음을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발견한 것은 다음의 두 가지 방법입니다. 하나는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숨어 계신 아버지께 자신의 솔직한 마음을 다 꺼내보는 것입니다. 죄스러운 마음이든 바보 같은 꿈이든 과한 욕심이든지 간에 두려움 없이 모두 하느님 앞에 늘어놓아 보는 것입니다. 죄의식도 내려놓고 진짜 솔직한 마음으로 어차피 숨은 일도 보시는 아버지 앞에 알몸으로 머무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사소하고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하고 싶은 것들을 일단 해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고 싶은 일들을 채워가다 보면 그냥 한번 해보고 싶었던 것인지 진짜 하고 싶었던 일인지 조금씩 분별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면 왼손이 알든 모르든 오른손이 하고 싶었던 일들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더 이상 왼손이 알도록 나팔을 부는 일 따위는 머릿속에서 사라져 버릴 것입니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에는 천주교대전교구 신례원 성당 주임 이건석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이건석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